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체인지 스칼프 대표 동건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우리 같이 삭발 진행하셨던 모델분, 이제 오늘이 한 1월달 클래스가 마감이 되고 이제 완성이 되어서 같이 인터뷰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40대 뭐 보통 가장이죠. 예,
지금 저희한테 오실 때는 이제 삭발을 이렇게까지 이제 짧게 밀진 않으셨고 약간의 길이가 있으셨습니다.
그렇죠. 예,
있으셨는데 이제 저희가 작업 시작하기 전에 이제 또 권장드리기에는 최대한 짧게 유지해야지 지금 이런 삭발 스타일에서 어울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시술이 완료되더라도 주 2회, 주 3회, 평소 이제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요일을 정해서 월수금 아니면 화목토 이렇게 정해서 계속 삭발을 계속 주기적으로 해주시면은 좋은 컨디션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 이제 그때 심정이 어떠셨는지, 그러니까 평소에 탈모 때문에 불편하신 거나 이런 거는 어떤 점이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이게 이제 생각보다는 많이 불편하다는 것보단 사람들의 이제 그 쳐다보는 게 좀 많이 좀 싫으니까 한여름에도 모자를 써야 되고 한겨울에도 이제 답답한 건 있거든요.
네. 네, 시선. 맞습니다.
한겨울에도.
네.
또 모자를 하나만 쓰면은 또 사람들이 또 뭐 모자에서 또 냄새도 나고 이러니까 또 그 때문에 또 이 모자 저 모자 사고 바람에 날아가면 그 뒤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굉장한 창피함이 있고 또 그런 게 있다가 이제 특히나 이제 어르신들한테 인사할 때는 모자를 벗어야 되는데 그때는 더 좀 당황스럽죠.
그렇죠.
특히 뭐 결혼식 같은 데 가면 머리를 이제 이 상태로 모자를 쓰고 갈 수 없으니까 이 상태로 갔다가 이제 인사를 하거나 뭐 뒤에서 누가 쳐다보거나 이러면 그렇죠.
당황스럽죠. 또 신경 쓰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쓸데없는 관심의 말을 하면 답답하죠.
네.
<laughs> 누구는 이러고 다니고 싶어서 다니는 게 아닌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 와서 이제 되게 많은 변화가 많이 일어났죠. 예.
탈모 때문에 고통 받으시는 내용은 사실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크게 이게 이것 때문에 힘들다라기보다는 주변 분들의 보는 시선이나 아니면은 평소에 생활하는데 뭔가 약간 나도 모르게 소극적이어지는 그런 패턴들, 그런 거가 사실 큰 삶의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는 고객님의 탈모 진행 정도와 두피톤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대부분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내추럴하게 우리가 그라데이션을 많이 표현하고, 원래 모발이 있던 부분과 모발이 없던 부분의 톤이 이렇게 이질감이 생기지 않도록 깔끔하게 작업을 했으며, 메인 니들로는 우리가 이제 제일 얇은 니들을 사용해서 모근 느낌에 최대한 가까운 니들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트를 베이스로 해서 정수리 쪽은 그 머리카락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 짧은 라인을 추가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전부 다 작업은 저희 이제 수강하시던 원장님들께서 완료를 해 주셨습니다. 시술 완료 후에 소감이나 지금 이런 거는 주변 분들에게 추천해 주실 만한 작업인지 어떤지 한번 좀 궁금합니다.
이게 그렇죠.
솔직하게. <laughs>
이게 이걸 몰랐으면 제일 쉽게 생각하는 게 이제 가발.
네.
그 다음이 이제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모발 이식인데, 모발 이식에 대한 단점은 뭐 인터넷에 너무 많이 나와 있으니까 탈모가 계속 진행 중이신 분들한테는 뭐 아시다시피 다 권해지지 않는 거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은 가발인데, 이 가발이 좋은 것 같아도 관리가 힘들어요.
가발 맞죠? 네. 네.
예, 그거는 누구나 다 아시는 거고, 그 상태에서 포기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냥 이러고 살지 뭐 그냥.
아. 네.
그러곤 집에 제가 면도기가 3개나 있어요. 이제 그럼 직접 이렇게 면도를 하고 나면 지금 이 모양이 아니죠.
그렇죠.
예, 삭발을 하면 다 그냥 깔끔하다 생각하는데, 집안 식구들은 <laughs> 깔끔하다고 하지만 처음 보는 사람들이나 친구들은 안 좋게 봐요.
네.
너무 번들거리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은 다르죠. 지금은 말 그대로 깔끔하고, 저를 이제 시술해줬던 원장님들도 오히려 더 젊어 보인다고 말할 정도니까, 이거는 정말 권한 게 아니라 이거는 탈모인 분들한테는 오히려 더 필수인 것 같은, 예, 추천이 아니라 필수로 하셔야 보다 나은 삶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지는데, 아침에 거울 봐도, 예, 세수를 할 때도 웃으면서 세수할 수 있고, 저녁에 퇴근하고 이를 닦으면서도 웃으면서 이를 닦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거울을 보면서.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권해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이건 필수라고 생각 들어요.
필수.
예.
밑줄 짝 그어놔야지.
<laughs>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저희가 작업을 하면서 저희도 최대한 이렇게 예쁘게 작업해드리고 어울리게 작업해드리고 하면서 이제 고객님들에게, 모델분들에게 많은 만족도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사실 많은 만족을 느끼는 이런 포인트 지점들이 삶의 질이 올라가는 이런 게 정말 저희 입장에서도 시술을 하면서도 많이 좀 고맙고 만족을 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앞으로도 조금 더 나은 삶을 더 응원하고, 혹시나 조금 더 탈모가 진행이 되거나 하시면 또 연락을 주십시오. 네, 그러면 또 한 번 더 맞춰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 그동안 시술 받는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laughs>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